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기도 많이 걱정 조금 믿고 보라. 오늘은 시편 27편 13절 14절을 AMPC 성경 버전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바라보리라고 믿지 않았더라면 나는 도대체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는 절망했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다리고 소망하며 기대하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기다리고 소망하며 기대하십시오. 아멘. 시편 27편 13절을 AMPC 성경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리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당신은 어떻게 될까요? 근심 걱정이 당신을 완전히 통제함으로써 하나님이 무언가 행하시고 당신이 그 결과를 보리라는 희망을 앗아간다면요. 모든 것이 가망 없어 보일 때 믿음을 견고히 하고 소망을 품기 위해 외쳐야 할 단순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모든 것이 희망 없어 보일 때 암송해 놓은 이 한 구절이 믿음을 견고히 하고 소망을 줄 것입니다. 이것을 영적 무기고의 일부로 삼으십시오. 온전한 의지와 신뢰로 주님을 바라보기로 결정하십시오. 그러면 무엇이든 헤쳐나갈 힘과 용기를 발견할 것입니다. 주님, 이 땅에서 당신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것이 제게 소망을 줍니다. 아멘.